이제 2점 투시를 알아보겠습니다. 1점 투시에서 소실점이 하나인 걸 확인했으니 2점 투시는 소실점이 두 개이겠죠? 2점 투시가 적용된 사진입니다. 여러분이 한번 소실점을 찾아보세요. 찾으셨나요? 투시 보조선을 넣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앞서 1점 투시 사진은 화면 안에 소실점이 보였는데 이번 사진은 화면 밖으로 나가 있네요. 사진의 아래쪽 4분의 1 정도 위치에서 왼쪽과 오른쪽 방향으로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. 역시 그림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관찰자는 자신이 서 있는 부분을 기준으로 좌우로 멀어지는 소실점을 갖게 되는데 자신이 서 있는 위치가 가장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것이죠. 이 상황을 1점 투시와 비교해 본다면 1점 투시에서는 정면을 바라보는 모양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멀어질수록 크기만 작아졌는데 2점 투시에서는 관찰자가 모서리 방향에 서 있기 때문에 정면을 바라보는 모양이 없고 모서리에 해당하는 수직선만 있습니다. 1점 투시에서 정면의 모양이 일정했다면 2점 투시에서는 사물의 모서리인 수직선이 일정하게 되는 것이죠. 그림에서 세로에 해당하는 선들은 모두 수직으로 반드시 서 있는 게 보이시죠? 세로에 해당하는 부분이 모두 수직이 되고 나면 나머지 모서리 부분은 소실점으로 향하게 되는데요. 본래는 평행이던 선이 소실점을 향해 줄어들어가니 세로의 길이가 점점 줄어들게 되고 이 때문에 우리는 원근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. 2점 투시 역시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죠.